창원 엘지 화이팅!
창원 엘지가 삼 위에 위치해 스타팅 파이브의 창원 엘지의 스타팅 파이브로 tip-off와 함께 두 팀의 일 쿼터 경기 떠나보겠습니다.
엘지는 거의 두 팀이 나올 정도의 지금 선수 구성이거든요.
맞아요. 예. 이관희 스크린 활용합니다. 바운드 패스, 리턴, 오픈, 이관희 석점!
네.
속공으로 많은 득점을 좀 쌓아갔던 KCC였고요. 공격 리바운드를 바탕으로 세컨 찬스 득점을 많이 가져갔던 창원 엘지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창원 엘지 입장에서는 상대의
이관희가 돌아 들어갑니다. Tough shot 반칙.
슛을 올려놓는 과정에서
정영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번째 개인 반칙입니다. 어우, 인기만큼이나 야유가 엄청난데요.
네, 그렇죠.
<laughs>
자, 확실히 또 부산이기 때문에 네, 홈팬들의 야유에
맞아요. 진짜 이관희 선수 팬들 엄청 많아진 거를 요즘에 저희도 현장에서 실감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자, 말을 못 붙이겠습니다. 네.
<laughs> 이기섭 해설위원도 비슷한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예. 양준석, 구타, 인사이드 이바람, 뒤쪽 손재, 공을 지켜냈습니다. 이관희, 이관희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그렇죠.
득점!
네, 지금 이관희 선수가 타이밍을 잘 뺏으면서 네, 오른손 좋은 패스예요.
양준석 왼쪽으로, 그리고 트레일러 득점!
아, good 패스예요. 그렇죠.
양홍석! 상대방까지!
자, 확실히 농구에는 많은 기술들이 있습니다. 또 많은 관중들을 흥분시키는 플레이들이 있는데 속공만큼 이렇게 다이나믹하고 이 저런 패스는 정말 칭찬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예. 네. 스크린 이관희 쪽으로 후안텔로 잽 스텝 이후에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좋아요.
후안텔로 라페스 막았어요. 수비 성공 엘지 아웃 넘어입니다. 이관희 쪽으로 스텝 받고 던집니다. 파울.
지금 <laughs> 슛이 백보드를 넘어갔어요.
<laughs>
네.
지금은 정창영 선수의 파울이었고요. 개인 반칙 두 개 됐습니다.
좀 더 깔끔하게 이렇게 outnumber 상황을, 상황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한 번 더 패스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겠죠.
네.
네, 이관희 선수가 확실히 교체돼서 들어왔기 때문에 어, 에너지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이관희. 자유투 이 구 이관희. 두 개 모두 깔끔하게 집어넣었습니다. 이 쿼터에만 육 득점 기록하는 이관희 선수입니다.
수비 달고 들어갑니다. 허웅 킥아웃인데 이재도가 스틸, 그리고 반칙까지. 이재도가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쏩니다. 이관희 석점 길었어요. Game clock 이제 삼십삼 초 남았습니다. 이관희 빙글빙글 돕니다. Tough shot 이관희 득점.
네. 아, 지금도 굉장히 어려운 슛이었거든요.
스크린 받고 들어갑니다. 반대편 코너로 박정훈 베이스라인 돌파하는데 이관희가 저지하고 있습니다. 휘슬.
네, 유기상 선수가 이전에서, 이전에는 한번 당했기 때문에.
입니다.
네.
아, 이 이관희 선수와 허웅 선수의 삼, 사 쿼터 아주 중요한 순간의 활약도 눈여겨서 보셔야 될 쿼터가 시작이 될 텐데, 아, 케이씨씨는 삼 쿼터 시작과 이관희, 아, 공간을 직접 만들었어.
네, 좋아요.
이관희 득점. 라건아 스크린, Handoff 허웅, step back 허웅 안 들어갔어. 리바운드 이관희 반칙. 자유투 two shot입니다. 이관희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자, 지금 엘지에서는 이관희 선수를, 이관희 선수만이 지금 득점에 계속 가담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자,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예.
네, 지금은 사실 어떤 전략 전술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어쨌든 적극적으로 하면서 이제 파울도 좀 뜯어내면서, 예. 자유투 라인 서면서 그것도 하나의 시-, 라건아 쪽으로 베이스라인 점퍼 라건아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이관희. 이관희 양준석 나 걸렸어요.
아하.
걸렸어요. 수비 성공. 공을 시켰어요. 석점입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이승우. 왼쪽 이관희 텔로 스크린 양준석 반대편 갈라줍니다. 이승우 외곽 사십오 도 이관희 석점.
좋아요. 이관희 선수가 계속해서 힘을 내주고 있죠.
예. 송교창의 파울이군요. 다시 한번 자유투입니다. 이관희 들어갑니다. 자유투 이 구. 아, 자유투 이 구 안 들어갔습니다. 이관희가 돌아 나왔습니다. 그리고 과감하게 림 아트를 가져갑니다.
네.
들어갑니다. 득점.
아, 이관희 선, 이관희 선수 많이 지금 계속해서 득점을 만들어주고 있죠.
이관희 스위치 이승우 페이크를 섞고 텔로를 선택합니다. 뱅크 shot 득점. 뒤쪽으로 이관희 다시 파고듭니다. 좁은 공, 좁은 공간 한손 슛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이바나. 이번엔 코너입니다. 석점 이관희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오 이재도 들어갑니다.
좋아요.
이관희 베이스라인 근처 터프 샷 상대 반칙. 선부터 조금씩 눌러주자. 조금 더 우리 거를 해보자. 타임아웃 이후에 이관희 선수의 자유투. 오늘 경기 이십이 득점. 이관희 선수가 혼자서 삼분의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득점의 삼분의 일.
네, 그렇죠.
자유투 이 구 득점. 이십이 득점째. 돌아섭니다. 허웅이 주워들고 쏩니다. 허웅 석점 실패. 리바운드 이재도.
패스 나가야 돼요. 그렇죠.
이관희 속도를 살립니다. 유로 스텝. 이관희. 이관희 득점.
네.
이십오 득점째. 이호연 선수의 파울. 두 팀의 game clock입니다.
이 쿼터 중반부터 살아난 이 kcc 화력을 엘지가 감당을 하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연승을 또 이어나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